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저희가 이제 팀나를 하는데 요새 이제 신입을 이제 뽑으려고 해요. 그래서 팀나를 하는 김에 이제 게스트를, 그 팀 가입을 원하시는 분을 게스트로 받아서 팀 훈련을 진행을 이제 시작을 하, 하고자 합니다. 윤 팀장님, 저희 팀 간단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수티스미스라는 팀이고요.
네.
네, 지금 수티스미스 브랜드의 그 후원을 받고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들어오신다면 팀복은 공짜입니다.
어, 팀복 공짜예요?
<laughs> 양말 공짜, 팀복 공짜.
어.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메리트가 이제 어, 중원 센세하고 같이 탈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도 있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처음부터 잘 타는 사람들을 뽑진 않고 네, 성장 가능성을 보고 네, 키울 수 있는 그런 팀원들을 좀 찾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분을 팀원으로 뽑을 생각이신지.
네, 일단 열정은 기본으로 있어야 되고 저는 좀 욕심이 있는 선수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열정과 욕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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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티라는 데가 좀 호락호락한 데가 아니어서 한번 발 담그러 왔다가 호되게 당하고 도망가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 그 지원자분들 어떻게 진행을 할지.
네, 네.
그,
그래서 지금, 지금은 정식 그 팀 테스트는 아니고 지금 몇몇을 인스타 네이버 폼을 통해서 지금 받고 있어요, 팀원들을.
음,
아니, 지원자들 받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좀 필터링을 거쳐서 정식으로 아마 지금 대회가 이제 거의 시즌이 막바지기 때문에 네, 네, 계속적인 이제 라이딩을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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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번 보고는 모릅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테스트 라이딩에 보다 계속 그 팀 훈련은 게스트 라이딩 나오면서 서로 잘 맞으면은 팀원으로 선출하는 약간 그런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음, 알겠, 알겠습니다.
근성도 봐야 되고, 네.
오늘 이렇게 팀원들이 이렇게 나오고 팀원들은 스킵 빨리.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김창민님이라고 오늘 저희 팀 훈련 게스트로 이렇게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수티팀에 이제 지원을 이제 하시는 거죠.
네.
지원 동기, 왜 저희 팀에 지원하셨어요?
팀이 가장 안정적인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팀 내 분위기, 대회장 갔을 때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여서, 예, 저도 이렇게 마음속에 항상 있었는데,
오, 네. 네. 음, 네. 알겠어요. 오늘 그 하루 라이딩 가지고 저희가 판단하는 건 아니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라이딩 나오시면서 전체적인 걸 보고 다른 지원자분들도 같이 본 다음에 아마 윤주건 팀장이 아마 나중에 알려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좋은 모습, 나중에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다 찍었어요. 가자! <laughs> 가자! 오늘 중원이 담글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다리가 굳었대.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야. 일단 인트로 영상에 소개한 것처럼 오늘은 팀 훈련 라이딩의 게스트 김창민님을 초대해서 같이 라이딩을 한 그런 날입니다. 이거 전날, 전날에 킹 오브 트랙 어, 경기가 있었던 날이거든요. 그래서 킹 오브 트랙에서 윤중원 팀장님 같은 경우에 전날에 굉장히 빡세게 전날 밤에 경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 다리가 굉장히 굳어있는 상태라고 했었습니다. 한날 같은 희망을 안고 현재 이제 마스크를 팔에 걸쳐서 에어로에 마이너스 한 이십 와트를 손해를 보면서 가고 있는 티티 준석이고, 여기는 고머리 코스 소개를 먼저 밀락 uphill인데 여기서 이제 윤중원 팀장과 이제 도도새가 어, 인터벌을 빵 치고 나갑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붙기 위해서 한 팔백 와트대까지 열심히 했는데 어, 이제 처음에 바로 못 붙은 게 약간 패착인 것 같습니다. 바로 못 붙었지만 계속해서 어, 인터벌을 밟아가지고 윤중원 팀장의 리딩 아웃을 어, 쫓아가고 그 이후로 도도새가 치고 나가고 있죠. 여기서 갑자기 밀락턴에서 왜 이런 uphill 병림필을 하는지 아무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도도새는 계속 치동, 치고 나가고 어, 저는 이제 힘들어서 여기서 나왔습니다. 잠깐의 병림픽이 있었고, 그 다음 김창민 님도 어, 계속해서 추격해 나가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밀락 uphill에서는 잠깐의 병림픽이 있은 다음에 다시 로테를 돌리면서 가다가 축석고개 uphill을 갔습니다. 이제 여기서 오른쪽 길로 들어가면 축석고개 옛길, 옛길에서 차가 거의 잘 안 다니는 그런 한 오 분, 한 사 분 정도 되는 uphill 그런 코스고, 여기도 변별력이 있기 때문에 오픈 코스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픈 코스라서 어 제가 초반에 살짝, 살짝 깝추어 보는 모습이고, 어 몸이 이제 힘들기 때문에 저도 로테를 바로 넘기고, 다리가 안 좋은 상태의 윤중원 팀장이 현재 이제 리딩을 하고 있죠. 오늘은 자전거를 팩터를 타고 왔네요. 그 뒤로 이제 도도새, 어, 로튼 클라이머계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저희 팀의 도도새가 두 번째 자리를 가고, 가고 있고, 세 번째 자리로는 오늘 이제 게스트, 게스트로 나오신 김창민님께서 올라가고 계십니다. 김창민님께서 현재 몸무게가 한 구십 킬로그램, 지금 굉장히 현재 많이 쪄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이제 시즌 때 몸무게가 팔십삼, 사 정도로 가니까, 아, 사실 저 정도 무게가 되면 uphill에서 굉장히 힘들 텐데, 그래도 파워가, 깡 파워가 굉장히 좋으셔가지고 이날 uphill을 축석고개까지는 굉장히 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현재 다리가 상태가 좋지 못한데 윤중원 팀장님이 어, 그래도 좋은 약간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 축석고개에서 한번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이죠. 현재 제가 한 오백 와트로, 어, 밟고 있는데도 점점 더 멀어지는 모습을 보고, 이제 김창민님께서, 어, 저 이상의 페이스로는 추노하지 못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 김창민님 테스트를 좀 지켜보기 위해서 김창민 뒤에서 가고 있고, 그 옆으로 이제 저희 팀의 이제 큰 형님 정신적 지주 경근 형이 어, 이제 치고 나가고, 이제 그 뒤로 이제 맨하탄, 맨하탄 형님도 가고, 김창민님께서는 살짝 페이스가 낮아진 모습입니다. 초반에 워낙 페이스가 셌기 때문에 윤중원 팀장의 페이스를 쫓아가다가 살짝 이제 퍼진, 아, 완전 퍼지진 않았네요. 그래서 경근 형하고 맨 형이 가니까 제가 저분들을 잡아라, 저분들은 잡으라고 이제 오더를 줘서 김창민님께서 이제 구십 킬로그램의 로뚱 클라임, 로뚱 클라임의 파워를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일 등으로는 맨하탄, 맨하탄 형님이 먼저 올라갔고, 그 뒤로는 이제 현재 윤중원 팀장 검은색 저지, 그 다음에 주황색 저지 경, 이경근, 이경근 형님, 그 다음에 김창민님, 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리 상태가 좋지 못한 윤중원 팀장은 아까 잠깐 이제 밟은 다음에 어, 뒤로 가고 있는 모습이고, 경근 형을 따라서 김창민님께서 축소개, 축석고개를 끝까지 열심히 잘 올라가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현재 어, 여기 축석고개 이후에 약간 수원산 가기 전에 깔딱 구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갑자기 이제 병림픽이 살짝 발생했어요. 그래서 저는 천천히 가고 있다가 어, 이제 윤중원 팀장의 도발, 윤중원 다리 상태가 좋지 못하다던 윤 팀장님께서 인터벌 보여줘서 이제 카운터로 응해줍니다. 이제 윤중원 팀장의 방심한 사이에 어, 샤샤샥 어, 제낀 다음에 김창민 님도 제가 이제 로뚱 클라이머를 샤샤샥 제낀 다음에 저의 영원한 라이벌 단짝 경근형도 샤샤샥 하면서 이제 마지막 병림픽, 병림픽 육백, 육백육십 와트까지 쓰면서 어, 오십삼 세 경근형, 저보다 열여덟 세 많은 경근형을, 어, 이렇게 이기면서 좋아하는 티티 준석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원산 uphill 오기 전까지 그 중간 깔딱 uphill들에서 이렇게 병림픽을 하면서 인터벌 훈련을 같이 했기 때문에 사실 이미 굉장히 힘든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수원산을 다들 좀 천천히 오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상 수원산 uphill이 시작되자마자 팀원들이 점점 페이스를 올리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경근형이 먼저 앞에 페이스를 올리면서 가고, 그 다음에 로뚱 climb 자존심 도도새, 그 다음에 저희 팀의 여자 팀원 풀빵 누나가 어, 그 뒤로 쫓아가고, 그 뒤로 이제 김창민 님도 구십 킬로미터의 힘을 보여주겠다, 구십 킬로미터 로뚱의 climb 실력을 보여주겠다는 그런 패기와 함께, 어, 저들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엔 잠깐 제가 뒤로 갔는데, 어, 초반 페이스가 굉장히 셌어요. 제가 한 사백 와트로 밟고 있는데도 살짝씩 약간 멀어지는 모습으로 약간 초반에 페이스가 좀 너무 세서, 어, 저는 그냥 일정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자 팀원 이제 풀빵 누나는, 어, 뒤로 이제 천천히 가고, 그다음 현재 앞에 몇 명이야? 네 명, 네 명을 쫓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도새, 임철수, 이경근, 그 다음에 테스트 보러 오신 김창민님, 이렇게 네 명이 앞에 현재 가고 있고, 현재까지 구십 킬로미터로 이제 수원산 고각 uphill을 따라 타고 있는 김창민님. 이제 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정말 각이 세지, 세지는 그런 고각 uphill은 정말 쥐약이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살을, 어, 빼야 되는 입장인 김창민님께서도 어, 현재 아직 살을 빼지 못했지만 굉장히 climb 능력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리틀 도도새를 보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정말 파워부자신 것 같고, 하지만 이제 고각 uphill이 다가올수록 이제 점점 흐르고 있죠. 점점 흐르면서 앞에, 앞에는 이경근 형님하고 도도새가 둘이 나갔고, 그다음 철수 형을 제낀 다음에 김창민님께서 구십 킬로미터 로뚱 climb, 어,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계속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지켜보다가 여기서부터는 좀 페이스가 낮아지셨는데 수원산 uphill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얼마 안 남았는데 저 멀리 지금 보이지도 않죠? 저 멀리 이경근 형님하고 도도새가 페이스가 살짝 떨어지면서 뭐 떨어진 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대로 못 쫓아가면은 경근 형이 제가 흘렀다고 놀릴 것이 뻔하기 때문에 힘을 쥐어 짜내고 있죠. 제가 힘을 쥐어 짜내니까 페이스가 낮아졌던 경근 형도 갑자기 미친 듯이 밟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이대로 어, 약간, 약간 승부, 승부가 병림픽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어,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잡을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계속 사백 와트를 밀고 있죠. 예, 점점 거리가 잘 가까워지고 여기 철탑만 지나면 좀만 몇 미터 가면 골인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육백 한 육십 와트까지 올리면서 또 이제 반바퀴 차이로, 반바퀴 차이로 제가 또 저보다 열여덟 살 많은 형님이 이경윤 형님을 또 이겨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수티, 어, 팀훈련 라이딩은 마무리가 여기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영상은.
명석이 형이 중원이보다 먼저 왔어? 야, 윤중원 흐른다!